마비노기 모바일 론칭 쇼케이스가 2월 6일 공개되어 20분간 진행되었습니다. 쇼케이스 발표자는 마비노기 원작의 근본 디렉터 나크님이 맡으셨고요. 아무래도 마비노기 첫 공개 당시 진정한 판타지 라이프를 실현하신 분이라 믿음이 갔습니다. 물론 디렉터가 여러 차례 바뀌면서 게임이 점점 뒤틀리기 시작했지만요. 쇼케이스에서는 이전 공개했던 영상과는 다른 부분이 다수 존재했습니다. 먼저 나오의 미소가 크게 바뀌었습니다. 변경 후가 훨씬 기존 나오의 이미지와 비슷한 것 같아서 호평이 주를 이뤘습니다. 첫 시작으로 세계관은 What If 평행 세계관이고 기존 스토리 플롯인 여신강림 이야기, G1 글라스 기브넨 이야기부터 G3 팔라딘까지 이어진다고 합니다. 원작과의 차이점은 generation 스토리 사이에 내용을 추가하여 설정 기반을 좀 더 탄탄하게 하고 마비노기 영웅전의 코렌 마을과 메인 캐릭터 T의 등장으로 마비노기 시리즈의 팬분들께 몰입감을 선사하는 기회가 될 것이라고 하네요. 글라스 기브넨을 처음 만났을 때 그 뛰어난 스토리와 브금이 아직도 기억이 나는데 아무리 추억 보정이라지만 기대를 안 할 수가 없네요. 그리고 스토리 도입부의 변경인데요. 기존에는 나오와 만나 에린으로 내려가 다소 열려있는 스토리로 시작하는데 마비노기 모바일은 시작 맵에서 나오 대신 괴물을 만나고 헤쳐나가는 중에 에린으로 떨어져 나오와 만나게 된다고 합니다. 게다가 나오는 잃어버린 기억을 되찾는 여행을 하고 있었죠. 여신강림에 대한 새 용사의 도입부로 개연성이 나쁘지 않다고 생각했습니다. 추가로 티르코네일에서 자주 만날 수 있었던 NPC들도 공개했는데요. 꽤나 예쁘고 괜찮은 디자인으로 잘 이식되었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논란이 있었던 식료품점의 케이트의 모습은 보여주지 않고 끝났네요. 판타지 라이프의 이름처럼 양털캐기나 축포 알바, 낚시, 요리, 연주 등등 생활 부분은 전부 존재했고요. 직업의 경우 전사, 궁수, 마법사, 힐러, 음유시인 중 하나를 선택해 집중 성장이 가능하게 되었고 무기를 변경하여 마음대로 클래스를 옮겨 다닐 수 있다고 합니다. 흥미로운 점은 무기마다 특색을 살려놓은 것인데 기존에는 경직도나 데미지 면에서만 차이가 있었던 부분을 스킬로 차별화시켜 놓았다는 점입니다. 이게 자유도를 해치는 그냥 일반적인 RPG로 회귀하는 악수가 될 것인지 아니면 성공적인 변경 사례가 될 것인지 그 결과가 궁금합니다. 그리고 신규 클래스도 작게나마 공개했는데 아마 도적이나 암살자 같은 근접 민첩형 클래스로 보입니다. 사냥터도 기존과 비슷하게 여신상에 제물을 바쳐서 들어가는 인스턴트 던전과 다른 유저와 공유하게 되는 필드, 이렇게 두 가지가 존재하고 프롬게임의 엘든링처럼 던전 탐색 중간에 같은 던전을 돌고 있는 다른 유저를 초대하여 같이 보스를 잡는 등의 편의성 부분에서 여러 가지를 추가했습니다.
심화로 들어가 필드보스, 하드모드 던전, 레이드와 같이 하드코어 유저를 위한 컨텐츠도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업데이트 로드맵도 공개했는데 사실 가장 불안한 부분입니다. 3월 말에 론칭하여 6월에 G2, 9월에 G3인데 최근 모바일 게임의 패치 주기가 한 달 반 정도 되는 부분을 생각하면 꽤나 이탈자가 생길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만, 원작의 마비노기처럼 게임 속에서 유저들과 상호작용이 되는 부분이 많다면 세 달이라는 시간은 금방 갈지도 모르겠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마비노기 론칭까지 약 2달이 남았는데 이번엔 제발 공개되었으면 합니다. tiohyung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